안녕하세요. 일본 구매박사 일구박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BTS 피규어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는 일본에서밖에 구매할 수 없는 일본 한정 상품인데요. 혹시 이 BTS 팬분들 중에 이런 일본 한정 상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지금 구매한 두 멤버의 피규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요. 네, 진입니다. 진 피규어인데 이렇게 나왔어요. 이 모델로, 이런 모델로요. 네, 귀엽죠? 네, 참고하시고, 그리고 두 번째 모델은 슈가입니다. 네, 슈가는 이런 식으로 마이크를 들고 있는 캐릭터로 피규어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지금 이 오늘 보여드리는 두 가지 이 피규어들은 다 일본 BTS 일본 팬클럽 공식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일본 팬클럽 회원이 아니더라도 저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. 일단 이 두 멤버만 오늘 보여드렸지만 전 멤버, 다른 멤버의 피규어들도 물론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런 일본 한정 피규어들을 소장하고 싶으신 그런 BTS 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참고하셔서 구매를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지금부터 이 피규어들을 구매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네, 여러분. 네, 이게 지금 이 페이지가 BTS 일본 팬클럽 샵이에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피규어 상품 페이지입니다. 그래서 이 상품 페이지를 이제 보시고 내가 원하는 그런 피규어가 있다 하면 이 상품 페이지를 가지고 구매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일단은 7명의 그 멤버의 피규어들을 좀 살펴볼까요? 네, 먼저 RM 있고, 슈가, 진, 방금 보셨죠? 제이홉, 지민, V, 정국. 네, 이렇게 지금 7명의 그 멤버의 피규어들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. 네, 이거 앞에, 그 다음에 뒤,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어요. 네, 앞모습, 뒷모습. 네, 슈가도 앞모습, 뒷모습. 네, 제이호프도 앞모습, 뒷모습. 네, 지민인가요? 지민 앞모습, 뒷모습.
다음에 V 앞모습, 네, 뒷모습, 네, 마지막 정국 앞모습, 뒷모습. 네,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피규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 이제 필요하신 거는 이 상품명이 있고 이렇게 멤버들을 골라 주셔야 돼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영문으로 나와 있으니까 영문 그대로 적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구매 신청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카이몬스터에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이 kaimonster.co.kr로 들어오셔서 창을 닫아 주시고 로그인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구매 대행이라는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. 그러면 신청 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여기에다가 이제 기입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상품 URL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상품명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, 상품 가격은 2,300엔이죠. 2,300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메모란에다가 원하는 멤버의 그 이름을 그리고 수량을 정확하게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. 일단 멤버 중에 지민하고 RM을 한번 구매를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지민 그대로 영문명으로 1개 적어주시고, 그 다음에 RM 1개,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를 주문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에다가 2,300엔짜리를 수량 두 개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기입을 해주시고 구매 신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매가 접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입찰 구매 요청 단계에 방금 신청한 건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이 상품에 대해서 카이몬스터에서 이제 승인을 해드리면 다음 단계로 넘어오는데, 이 단계에서 이제 결제가 가능하고요. 일단은 자세한 그 각 단계의 처리 과정은 제가 그 URL 걸어놓은 블로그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지금 BTS 일본 팬클럽 샵에서 판매하는 이 피규어를 구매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렸는데, 자, 원하시는 분들 이 방법으로 구매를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또 다음 영상에 BTS 관련된 굿즈가 또 있을 경우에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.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